보세요. 여기 앉아야지. 우와, 식탁이 예쁘네.
뭐 드시러 오신 거예요?
<laughs> 닭가슴살? 맛있는 닭가슴살 볶음밥과 토마토 스파게티입니다. 정말 맛있겠죠?
이거는
이건 제가 몇 입 먹었어요.
요거는 토끼 귀예요. 토끼 귀. 저
진짜. 지금 재미로 들고
괜찮으시죠?
잘 운전해 줄 수 있어요, 사람 친구?
갑시다.
언제 출발하는데요? 그러면 빨리 출발했으면 좋겠다.
자, 간단한 설명 후에 출발하겠습니다.
무서워. 아빠 우리가 1등이야. 근데 아빠 우리가 1등이야.
저 일로 오세요. 1등. 저 올라가세요. 1등. 오늘 레이싱 1등 은카소. 짝짝짝짝짝짝. 어떠셨나요? 1위 한 소감을 한번 말씀해 주시죠.
좋아요. 너무 좋아요. 마지막에 속도를 올리긴 잘했어요.
당근을 사왔습니다.
토끼에게 물릴 수 있으니 조심하래요.
괜찮아, 괜찮아. 더 있어.
도망간다. 뭐, 다 가져가 도망간다. 도망갔다.
얘들아, 괜찮아. 한 개 더 있어.
누구 줄 거야? 해줄 거야?
응, 아니, 다 줄 거야.
자,
이거를 꼬리에다가 밀 거예요. 아, yes.
꼬링!
다, 4번 했거든요. 4번 다 꼬리. Yes. 나 오늘 운 너무 좋아.
Good. 뭐뭐 나왔어요? 오, 예쁘다.
약간 올라갔다.
어디 가십니까?
진짜. 여기가 어디였지?
뭘 찍으셨어요?
저 대형곰돌이요.
진짜요? 사진으로 간직하고 싶어서요?
친구한테 보내려고요.
어, 그래? 어? 인형이네? 진짜 인형이네. 한복 입고. 어? 절을 하고 있네, 인형이.
딸인 저에게 주시지요. 어! 찾았다! 어디? 아니지. 아, 콘 다 안 익었는데? 그래도 어쨌든 맞잖아. 나 찾았어. 아빠 좀 불러와줘요. 방금 적다물달 만나고 왔어요. 적다물달 <laughs> 도망갔어요.